패딩 가볍게 입으실 거 찾으실까봐 제가 미리 준비했습니다. 자, 온스, 1온스, 2온스에 지금 솜이 들어가져 있고요. 자, 본딩 처리되어 있는 예쁜 퀼팅 점퍼입니다. 자, 사이즈는 55부터 88 언니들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고요. 자, 어때요? 우리 하트라인 덮는 그런 기장 좋아하시잖아요. 딱 알맞은 기장입니다. 그래서 자, 이 스타일 제가 이렇게 뒷모습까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후드도 탄탄한 스타일로 예쁘죠? 낮 기온이 저녁하고 왔다 갔다 할 때 낮에도 언니들 충분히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. 주머니 꽤나 깊어요. 제가 입은 먹색 칼라, 카키 칼라입니다. 자, 소매 부분이요, 이렇게 도톰하게 되어 있어서 그냥 똑딱이로 똑 닫으시면 자켓 입은 것 같은 단정함을 갖고 있는 게 특징인 이 자켓.
어,
超甜的399，来买到赚到，超级甜哦，来它都好卖，都好卖。
조금 더 환한 색을 찾으신다면 자, 요 아이보리 칼라까지 총
잠깐 이거 어떻게 해요? 칼라 어떻게 해요? 이거?
세 가지 칼라 나오는 본딩 자켓이었습니다.